하나님의 속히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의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모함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두려움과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아하 아하 하는 자로 자기 수치를 인하여 물러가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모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오니 여호와여 지체치 마소서.
여호와여, 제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길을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주는 나의 무시로 피하여 거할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산성이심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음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나의 어릴 때부터 의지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의 붙드신 바 되었으며 내 어미 배에서 주의 취하여 내신 바 되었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나는 우리에게 이상한 이주같이 되었사오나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이시오니.
주를 찬송함과 주를 존숭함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나를 늙은 때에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한 때에 떠나지 마소서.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며 내 영혼을 다투는 자들이 서로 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저를 버리셨은즉 따라잡으라 건질 자가 없다 하오니 하나님의 나를 멀리 마소서. 나의 하나님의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해하려 하는 자들에게는 욕과 수욕이 덮이게 하소서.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사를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수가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나라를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우리에게 많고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끌어올리시이다. 나를 더욱 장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더욱 기뻐하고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취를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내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구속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나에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말씀하오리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가 수치와 모한을 당함이니이다. 아멘. 우리 옆에 상에서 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시편 칠십 편과 칠십일 편을 우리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칠십 편 일 절에 하나님의 속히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의 속히 나를 도우소서. 이 절에 내 영혼을 찾는 자로 수치와 모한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했습니다. 자, 내 영혼을 찾는 자, 내 영혼을 찾는 자, 내 영혼을 찾는 자들이 내 영혼을 빼앗아가고 나를 죽이고 내 생명을 어? 죽게 한다고 할지라도 그들에게 수치와 모한을 당하게 하는 것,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이 단어적으로 보면, 단어적으로 보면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수치와 모한을 당하게 하는 것이 누가 하는 것이냐? 누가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해주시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달라고 지금 청원하는 겁니다. 구하는 것입니다. 그럼 내 영혼을 찾는 자, 누굴 찾는 자? 내 영혼을 찾는 자, 내 영혼을 찾고 나의 생명을 찾고 나의 목숨을 찾, 찾는 그 사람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는 것은 누구냐? 하나님이 하신다. 그러면 내가 누구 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편이라는 거죠. 이 기도하는 이 기도의 저자, 이 노래하는 이 시의 저자는 철저하게 자기 자신이 하나님 편인 것을 인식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편이니까, 하나님 옆에 있고 하나님과 함께 있으니까 나를 공격하는 자는 누구를 공격하는 것이냐? 하나님을 공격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나를 죽이려 하는 자, 내 영을 빼앗는 자, 내 영을 찾는 자는 누구를, 누구를 대적하고 누구를 공격하는 거냐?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공격하는 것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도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내 영혼을 찾는 자에게 수치와 모한을 당하게 하시며 했습니다. 그 하나님과 우리가 아무 관계 없으면 네가 누군데 나한테 이런 기도를 하냐? 너는 뭐 때문에 나한테 이런 기도를 하냐? 그렇게 하면 뭐라고 할 거냐? 우리가 하나님 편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믿고 나아가는 것을 누가 아느냐? 하나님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믿는 거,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나아가는 거, 하나님을 나의 구주요, 나의 구원자요, 나의 소망임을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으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때 하나님, 내가 이런 곤경 가운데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달라고 할 필요도 없이 누, 누가 하나님이 우리 편이니까 나의 공경이 곧 하나님의 공경이고 나의 어려움이 곧 하나님의 어려움이 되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냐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 뜻 가운데 살아가려고 하고 있냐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기도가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 저 친구 꼴 보기 싫고 밉고 아이고 나한테 이렇게 하는 게 어? 싫으니까 하나님 좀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하나님도 멀리 계시고 이 친구는 가까이 있고 하나님 멀리 계시니까 하나님 좀 빨리 와가지고 이거 좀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하나님 내 편인데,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 내 속에 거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나의 삶을 아시는데 나를 공격하는 자는 당연히 하나님과 원수되는, 하나님을 공격하는, 하나님 믿는 자를 공격하는, 하나님 자녀를 공격하는 자가 되는 것이 당연한 게 되어야 되는데 우리가 뭘 놓치고 있느냐, 뭘 잊어버리고 있느냐, 우리가 하나님 편이냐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곁에 있느냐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하느냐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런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왜 그렇게 해야 되냐? 왜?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하나님 왜 그렇게 하셔야 되냐고요. 나의 상함은, 나의 수치는 곧 하나님의 수치가 되는 거예요. 왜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 편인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 있으니까 나의 고난은 곧 하나님의 고난이고 나의 곤란은 하나님의 곤란이 되고 나의 영광이 가려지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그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지 않으면 이 기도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힘쓰고 애써서 자기가 싸우는 겁니다. 홍진은 뭐 한다고? 힘쓰고 애써서 자기를 위해서 싸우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자기를 좀 힘들게 하면 그 사람 어떻게 내가 어? 저 사람 어떻게 내가 어, 공격할까? 어떻게 하면 괴롭힐까? 자기를 무안하게 하면 나도 어떻게 하면 저 사람 무안하게 할까? 그런 생각 가운데 빠져서 시험 들고 넘어지고 자기 어떻게 해볼까? 자기 방법을 다 동원하고 뭘 잊어버렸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편임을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편임을.
여러분, 이 하나님 편임을 다시 회복하는 것, 하나님 편에 서는 것, 이것이 우리 안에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편에 서 있다면 얼마든지 싸울 수 있는 거예요. 뭐, 뭐와 싸우고 해야 되고 어떤 문제와 싸워야 될지를 아는 거예요. 때로는요, 보면 누구와 싸우는지 모르는 거예요. 누구 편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을 위해 싸우고 있는 건지, 말씀의 뜻, 말씀대로 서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 싸우고 있는 건지, 사람의 방법들 동원해서 인간적인 것들을 위해서 싸우고 있는 건지 구별을 못할 때가 있어요.
아멘.
하나님 편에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 절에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 아, 잘됐다. 어? 봐라, 저렇게 되지 않느냐 라고 하는 사람들이 결국 부끄러워하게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아멘.
왜요? 우리가 하나님 편이니까.
아멘.
두 번째로 칠십일 편 삼 절에 주는 나의 무시로 피하여 거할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산성이심이니이다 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나의 뭐냐? 하나님은 나의, 내가 하나님 편이고 하나님 나의 뭐냐? 나의 반석이요 요새다.
아멘.
나의 구원이시다.
아멘.
오 절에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나의 어릴 때부터 뭐다? 신뢰할 이시다. 의지시라. 제 생각, 제 말씀에는 의지시라. 의지. 나의 의지할 뿐이다. 믿고 따라갈 뿐이다 하는 거죠.
아멘.
하나님 나의 소망이고 믿고 따라갈 뿐이다.
아멘.
근데 우리는요, 너무 인생 가운데 이 삶에 찌들어 살다 보니까 의지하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의지하는 게. 돈을 의지합니다. 자식을 의지합니다. 삶의 수많은 것들을 의지합니다. 그런 것들을 의지하다 보니까 누구를 의지할 게 하나님을 의지할 부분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할 부분이 뭐예요? 하나님을 의지할 부분이 뭐예요? 왜 대답을 안 해요? 하나님을 의지할 부분이 뭐예요? 와, 대단하시네. 내 삶의 모든 부분이. 와, 내 삶의 모든 부분이란다. 이런 대단한 사람들 봤나? 이런 믿음 좋은 사람들 봤나? 내 삶의 모든 부분, 내 삶의 한 부분이라도 좀 보자고. 네? 여러분 삶의 한 부분이라도 좀 보자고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부분을 좀 보자고요.
아멘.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는 부분을 좀 보자고요. 하나님 편이라면서요.
아멘.
하나님 편이라며.
그럼 하나님 의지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편이고 하나님 의지했는데 때로는 이 하나님 편에 섰는 것이 때로는 친구들이 욕하고 어이 뭐 교회 다닌다고 니 다냐 하고 손가락질을 하는 거, 어, 하나님 왜 저들을 멸망시키지 않습니까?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죠. 그 상황들이 어떠하거나 우리는 여전히 뭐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거예요.
아멘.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지금 승리가 내 앞에 있지 않아도 나는 믿음으로 승리를 바라보고 하나님 내 편이 있으니까
아멘. 아멘.
내 삶의 전폭을 하나님 앞에 뭐하냐? 의지한다. 하나님 앞에 맡겨드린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될 걸 믿는 거죠. 지금 어렵고 지금 당장 내가 이것이 안 돼도, 근데 우린 당장 당장 그때 그때 시시로 뭐하냐? 그 순간이 닥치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의 방법들을 동원하고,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약을 쓰고 돈을 쓰고 애쓰고 힘쓰고 수고하고, 그리고 하나님 없어요. 일주일 내내 사는데 하나님 없어요. 그러면서 뭐라 합니까? 우리가 언제 하나님 의지해야 됩니까? 예? 방금 얘기했잖아요. 왜? 여러분 한 오 분도 안 됐어요. 언제, 언제 하나님 의지해야 됩니까? 왜 대답을 안 해요? 언제 의지해야 됩니까? 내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방금 얘기했잖아요. 오 분도 안 됐는데 왜 대답을 못 해요? 왜 말을 못 해요? 내 삶의 순간순간을, 내 삶의 모든 시간들을 하나님을, 나의 삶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하는데,
아멘.
근데 삶의 실제가 그게 안 돼요.
아멘.
그 돈을 의지하고 직장을 의지하고 직장 상사를 의지하고 먹고 사는 걸 의지하고 자식을 의지하고 명예를 의지하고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즐겨하는 것들을 의지하고, 결국 그 삶을 일주일 동안 돌아보면, 많이도 보지 맙시다. 오늘 하루만 돌아보자. 오늘 하루만 봐도 하나님 얼마나 의지했냐. 오늘 하루 내가 하나님 얼마나 의지했냐. 자기 돌아보면 되잖아요. 내가 이 오늘 하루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지금 때로는 실패하고 잘 안 되는 것들 가운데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있었냐. 결국 뭘 선택하고 있느냐. 나는 나는 믿음으로 주의 길을 선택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기뻐하신 것을 선택하고 있느냐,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선택하고 있느냐. 어쩔 수 없어서, 목사님 어쩔 수 없어서. 여러분 그런 얘기를 잘해요. 어쩔 수 없잖아요, 목사님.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무슨 소망이 있어요? 지금 어쩔 수 없는데 무슨 소망을 둡니까 하나님께? 어쩔 수 없는 그 가운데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기 때문에 싸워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렇게 가는 게 맞고 이렇게 사는 것이 옳다라고 하는 그들 앞에서 믿음을 보이고 하나님께 소망이 있음을 보여야 되는데 똑같이 그 사람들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럼 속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이고, 나는 저 사람들하고 다르다. 어떻게 난 저런 인간들하고 같이 살겠냐 내가. 나는 저 사람들하고 다르다. 다른데 왜 그렇게 살아요? 다른데 왜 하나님께 소망이 없는 것처럼 사냐고요. 내 모든 삶이, 내 모든 삶의 순간순간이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제발 좀 의지해요. 하나님 의지하시라고요. 옆에서 한번 보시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합시다. 언제요? 내 삶의 매 순간마다. 마지막 십사 절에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찬송하리이다. 십오 절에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했습니다. 자, 십사 절과 십오 절은 사실 지금 처음에 얘기한 것과 같아요. 이게 마지막이 아니고 이게 처음, 저 두 번째 얘기한 거, 두 번째 십사 절 다시 보세요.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누구에게? 하나님께. 하나님께 소망을 품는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품는 게 두 번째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십삼 절이네. 이십삼 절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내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구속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하십니다. 찬양은 뭐냐? 찬양은 승리의 비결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실패하는 것처럼 보일 때 뭘 해야 되냐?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힘이 없을 때 뭘 해야 되느냐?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가 가능성이 없고 주저앉아 있을 때 뭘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 찬양받으시기 합당하시니까요. 앞뒤가 안 맞죠? 뭐 할 때? 내가 실패하고 좌절할 때, 소망이 없는 것처럼 보일 때, 힘들 때, 괴로울 때, 괴로울 때 뭐 하라? 하나님 찬양하라, 하나님 찬양하라. 그럼 하나님 일하시는 거예요. 왜? 내가 힘들고 괴로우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높이는 겁니다. 나는 힘든 상황 가운데 있지만 내 편은 누구다? 하나님 편이라는 걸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 편이라는 것을, 하나님 편이라는 것을 자랑하는 거죠. 하나님 편이라는 것을 선포하는 거죠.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악한 세력에 향하여, 어둠의 세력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나의 편이고 하나님이 만유의 주시고 이 모든 우주의 통치자이심을 선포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그것이 우리가 가진 소망입니다.
아멘.
이 어둠의 세력과 어두움, 어두움과 어려움과 이 힘든 상황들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에요.
아멘.
그래서 누가 일하시냐? 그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죠.
아멘.
반드시 우리가 힘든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십사 절에 내 혀도 종일토록 주의 말씀하오리니 나를 모해하려던 자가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할렐루야. 이 수치와 무안은 이 절에 보세요. 칠십 편 이 절에 앞에서 내 영혼을 찾는 자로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했습니다. 다시 반복되죠? 네. 나를, 나에게 수치와 무안을 주려고 했던 자들, 나에게 수치와 무안을 주려고 했던 자들, 그들이 왜, 왜 질 수밖에 없느냐? 내가 하나님 편이니까.
아멘.
그게 하나님 편인 것을 어떻게 드러내냐? 예? 어려운 가운데, 고난 가운데 찬양하는 겁니다.
아멘.
그들과 다른 게 뭐요? 세상 사람과 다른 게 뭐요? 고난이 닥치면 어쩔 줄 모르고 누구에게 구해야 될지 모르고 어디에 무릎 꿇고 어디에 소망을 둬야 될지 무엇을 찬양할지 모르는 사람들과 다르게 우리는 날마다 주를 의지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그들과 다른 거예요.
아멘.
근데 이걸 잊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날마다 하나님과 의지하는 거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믿고 찬양하는 것을 잊어버리면 뭐 똑같아요? 세상 사람과 똑같아요. 똑같아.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것을 회복해야 합니다.
아멘.
어려운 중에도 고난 가운데도 넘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의 이름을 높이는
아멘.
이 모습들이 우리 안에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